다들 그런 경험 있어요? 데뷔 초에? 무대 직전에 혼나본 경험.
야, 나 진짜
많죠.
너무 많을 것
많은 거 알지?
언니, 저 무대, <laughs> 아, 이걸 어디까지 말해야 돼?
같은데?
나, 얘들아, 내 앞에서 혼남을 얘기하지 마.
언니, 저 뮤뱅 2주차였나? 무대 직전에 진짜 대박 혼나가지고.
왜 혼날 일이 뭐가 있었어?
왜? 이유가 있어?
우리 완벽한 최모모한테.
진짜 혼나가지고 그 직전까지 눈물 여기까지 참고 있다가 진짜 따다다다 할 때 완전 애써 웃으면서 막 그때 약간 한이 있었던 것 같아, 마음속에.
왜 혼났는데?
근데 사실 데뷔 초 때는 너
너무 많이 혼나지.
알아.
늘상 그랬었어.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거.
맞아. 맨날 혼나고.
우리 데뷔 초 때는 이렇게 분수가 맨날 잘렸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근데 어느 방송은 2분 반, 어느 방송은 3분 이러니까 그때 또 초니까 지금은 우리가 좀 프로가 됐잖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빨리빨리 바뀌어도 금세 외워서 하는데 그때는 너무 이렇게 멘붕인 거야.
맞아, 맞아.
왜 유리구슬 완곡으로 6개월, 8개월을 연습을 했는데
진짜.
맞아, 맞아.
이거를 이제 2절을 뛰어넘고 하려니까 그게 헷갈리는 거야.
온몸에 다 이거 있죠.
그래가지고 그 울산 음중할 때였나 우리? 오늘부터 우리는 때 그거 내가 틀린 거야.
알아, 알아. 기억나.
생방 때 삐끗한 거야.
맞아.
그래서 바로 자리를 해주는데 그게 잡혔지.
맞아, 나 기억나.
그래서 내가 그날 끝나고 대기실에서 진짜
맞아, 맞아.
나도 뭔가 울산 음중에서 실수 한 번 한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실수왕이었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불안해 마요.
실수왕.
아니 왜냐면 사실 데뷔 때는 다들 많이 혼나잖아. 근데 어쨌든 그게 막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이제 그때 막 혼내시던 분이 이제 시작 되게 좋으신 분인데 회사를 나가셨고 되게 우리가 이제 한 마고 때였나 애플 때인가 대기실에 놀러 오신 거야.
맞아.
그때 계셨던 이사님이.
맞아.
이사님?
응,
이사님 놀러 왔잖아.
놀러 왔었어? 아, 진짜요?
놀랐어.
데뷔 때?
근데 그때 그냥
아니,
아,
아니,
이사님이 이제 완전
최근에.
교차로 때다.
우리한테
기억해요.
교차로 때.
그러니까 잘해주시고 엄청 막 그랬는데 이제 엄지한테 되게 장난으로 장난 섞인 말 이렇게 딱 했는데 엄지가 이제 확 이렇게 울컥해가지고 혼났던 거 생각나가지고 이제 그게 막 장난인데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지.
이사님. 아, 옛날에 혼났던 거 생각나가지고. 맞아.
그냥 그 정도로 그래서 우리가 아 그때 참 많이 힘들었구나. 막 이랬지.
나 진짜 힘들었었어.
그러니까, 언니 매일 언니 지금 사랑 너무 받고 있어.
이게 내가 여기 있는 데가 하트가 올라오고 있는 데야.
하트 있어가지고.
언니 그거 먹어봐.
아니,
귀여워!
아니면 괜찮아.
더 먹어봐.
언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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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 먹어, 먹어.
내가 올라가면 돼.
아, 먹어줘.
아니야, 그 자리에서 먹는 게 더 먹는 거야.
아, 아!
아, 언니 먹어줘.
약간 스킨 마사지 받는 것 같다. 나도 앞머리 자르고 싶다.
쳤어.
제가 꿈을 꿨는데 그 검정머리에 앞머리를 이렇게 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난 역시 이 머리가 잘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꿈이었어.
나 은하 언니가 평생 그 머리 할 줄 알았다?
나도 그럴 줄 알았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여러분.
아, 진짜. 아,
진짜 TMI 하나 얘기해도 돼요? TMI? 꿈을 꿨는데 내가 어떤 그룹에 들어갔다?
설마.
근데 어딘지는 몰라. 기억이 안 나. 근데 그 그룹에서 내가 엔딩을 맡은 거야.
아이들이네.
엔딩을 맡았는데 엔딩 포즈가 뭐였는지 알아? 뭐야? 되게 우울한 노래였어. 근데 엔딩 포즈가 이렇게 따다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든 다음에 <laughs> 이게 엔딩 포즈였어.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뭔가 되게 되게 슬프고 어두운 노래인데 내가 이걸 계속 팡팡 이걸 연습하는 <laughs> 꿈을 꿨어.
네? 강렬하다.
너무 웃기다.
어? 엄지 방금 뭐 했어?
네?
엄지 방금 뭐 했어? 너 막 이런 거 하지 않았어?
저 키스인 거예요.
이런 거 하지 않았어?
왜 뭐 했는데?
하품했어.
이런 거 방금 했는데? 봐봐, 다시 해봐, 엄지야.
아, 하품이 마려워야지.
아, 하품이 마려웠어.
그냥 하나. 시작.
야, 하품이 마렵다니.
마렵다니.
아. 안 돼.
너무 웃겨. 진짜 하품이 마렵다. 하품을 싸는 것만.
엄지 하품하러 화장실 가 원래. 잘 안 보여도.
연예인이다, 너.
왜?
옆에서 듣자.
진짜 하품하러 보여주기 싫어서 화장실 가는 사람이 있을까?
뭐?
웃기겠다, 진짜.
우리 마음.
근데 나 이제 가봐야 돼.
맞아.
부모님 오셨어.
헐, 잘 가, 6주년 축하해.
예린아 잘가. 버디 6주년 축하해.
이거 나와. 내가 안 보이잖아.
내가
6주년 기념 뽀뽀하자, 랜선 뽀뽀.
나와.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나 안녕.
근데 이제 그러면 우리 5인인 거 아니야?
야, 너무 심하다. 야, 너 장난이 심하잖아.
뭐라고?
우리 이제 5인인 거 아니야?
어, 그럼 맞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5인 이상이잖아.
아, 맞네.
바보야.
미안해. 으이크.
안녕.
입술이 안에 들어오고 계속 끝낸다.
안녕. 빠이빠이. 응. 안녕.
이제 우리만의 시간이야. 이 시간을 기다려왔지.
더워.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빠이빠이. 너무 귀여워.